자, y제곱은 사 피엑스의 직선 x는 p가 만나는 점 중에서 y좌표가 음수인 점을 P라 할 때, 자, 사 피엑스를 그려보면 어떻게 되나? 포물선, 포물선. 여기에 f, p, 영이면 x는 p는 이렇게 생기겠지? 근데 만나는 점 이렇게 두 개 있을 거야, 이가. 이러면 좌표는 뭐겠나? x좌표는 p, y좌표는 얼마야, 내가?
영 콤마 마이너스 이 피. 마이너스 이 피.
그렇지, 마이너스 이 피. 왜? 일 대 이라고 했잖아, 내가.
일 대 이.
외우라 했죠? 일 대 이. 어, 했나? 그럼 해라.
네.
어, 그럼 이때 P에서 준선까지 거리가 얼마나 되겠나? 이게 육이니까 P가 얼마나 말이고?
삼.
됐지? P가 얼마라고? 삼, 마이너스 육에서 뭘 찾아라? 접방을 찾으래, 접방. 이 접방 찾으래. 됐나? 자, 접방에서 이게 삼이면 요거 얼마나 하나 무조건?
아, 마이너스 삼.
마이너스 삼이랬지? 이게 삼이면 접선, 접점 좌표가 삼이면 반대편, 즉 x절편은 무조건 마이너스 삼입니다. 됐나? 자, 기울기 얼마?
마이너스 일.
음. x절편, y절편 얼마고?
네?
뭐 하는데 빨리 대답 안 하고 마이너스 삼이라고. 아니, 삼이면 삼일까 아이가. 됐죠?